미세먼지 심할 때는 창문을 못 열죠. 오히려 닫아 놓으라 그러는데 환기, 환기라는 게 무색할 지경입니다. 진짜 환기를. 그 다음 질문을 보시면은 음, 소음, 음에 대해서 제가 시리즈로 일 편, 이 편, 삼 편 했는데 제이 편 소음, 방음, 차음, 흡음. 여기서 어, 질문 <laughs> 좀 과격한데 윗집 애새끼 하도 뛰어싸서 천장에 계란판 흡음재 같은 거 붙이려고 하는데 효과가 있나요? 이 기웃거리다 한마디님이 <laughs> 이런 질문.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요, 이렇게 막 표현도 과격해져요. 예? 윗집 애새끼가 이렇게 애들은 에너지가 넘쳐서 뛰게 마련인데 참 그래서 이 공동주택의 문제가 그겁니다. 한참 뛰어놀 애들이 마음대로 뛰어놀지 못해. 뒤꿈치 들고 그냥 조심조심 이렇게 막, 예? 그 에너지가 넘치는 애들이, 걔네들도 안 됐어요. 근데 이 아랫집 이분도 스트레스 엄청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천장에 계란판 흡음판이다. 이 계란판의 역할이 딱 흡음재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음이 이렇게 들어오지요. 그러면 계란판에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얘네들이 그냥 유리판에 부딪히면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일정한 각도로 반사가 돼버리는데 계란판은 울퉁불퉁하니까 이렇게 왔다가 난반사가 돼버려요. 난반사. 그죠? 계란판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어, 그 계란판의 역할은 뭐 음악 연주실이다, 작곡실, 뭐 이렇게 스튜디오 같은 데서 여기서 발생한 음이 벽에 계란, 계란판에 부딪히면 난반사가 돼가지고, 예, 음이 소멸된다고나 할까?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흡음재 종류와 흡음 방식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자, 천장에서의 소음은 뭐냐면 애들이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그 천장 슬래브 전체가, 어, 음원이 돼버려요. 그 콘크리트 슬래브하고 거기에 붙어있는 뭐 마룻바닥 해가지고 그 전체가 이렇게 진동이 오면서 저음으로 이렇게 다가옵니다. 그 쿵쿵쿵 소리가 이렇게 고음이 아니라 굉장히 저음이면서, 어, 좀 파워가 있는 소리가 크진 않아도 참 어려워요. 제가 요 층간 소음에 대해서는 정말 정확한 답을 내릴 수가 없는데 지금 질문하셨듯이 이 계란판 같은 흡음재를 천장에 붙인다 해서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굳이 뭐 효과를 많이 나니 조금 보려면 뭐 한 오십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이러한, 어, 스펀지 그걸 뭐 전체적으로 한번 붙이면은 그래도 조금 나아질까? 예, 그래요. 근데, 어, 이게 참 해결하기가 좀 힘든 문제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안 되지만은 이사 가는 게 답이 돼요. 예, 이 층간소음이 좀 심각합니다. 그 다음 질문은 질문이 아니라 뭡니까?
에이치에이치케이님, 돈 많으면 철근 콘크리트고 돈 없거나 감성으로 가면 목조로 가는 거고 그 사이에 철골 구조가 있는 것이고, 이거는 에이치에이치케이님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참고하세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물론 철근 콘크리트조가 이건 골조만 비교하는 골조 조금 비쌀 수가 있어요. 뭐 다른 거는 조금 쌀 수도 있고 벽돌조는 쌀 수도 있고 철. 근데 그건 아니고 이게 다 개인의 취향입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의견은 철근 콘크리트조는 과다하게 튼튼하다 이겁니다. 너무 튼튼한 게 낭비가 돼버려요. 그렇지만 콘크리트는 또 어떤 차음 성능이 우수해요. 벽돌로 져도 그 정도 우수해요. 그래서 각 구조별로 특성이 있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또 그거에 앞서서 시공을 잘해야 된다. 뭘로 짓든지 간에. 그러면은 정말 좋은 집이 될 수가 있어요. 콘크리트도 부실하게 지면 뭐 물도 새고 난리가 나죠. 그런 의미를 알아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아, 이런 말씀 감사합니다. 김태형님, 주택으로 이사하면서 여러 가지 배우고 있는데 좋은 가르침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힘이 나요. 음, 그리고 어, 그리고 여행님이네. 그리고 여행. 이제는 쓰리디 프린터 주택이 대세라고 하던데 점점점. 예. 근데 어, 이 영상은 따로 쓰리디 프린터 주택, 그 이제 건축물 주택 프린터로 찍어낸다. 여기에 대해 다 글이 달린 게 아니라, 자, 삼십 평 전원주택 직영공사하면 삼천만 원 정도가 절약된다. 여기에 에, 댓글을 달아놓으셨는데, 그렇죠. 앞으로는 예측하는 건데 집도 입체 프린터로 찍어내는, 지금도 뭐 많이 활성화는 안 됐어요. 근데 에, 중국의 어, 윈, 윈, 어, 윈텍인가? 그것도 까먹었네. 예. 그런 하여튼 회사에서 이제 쓰리디 프린터, 대형 쓰리디 프린터로 예, 그 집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제 영상에 있어요. 한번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또 질문이 에이치에스케이님, 높이 일 점 이 미터 보강 동벽의 경우 뒤채움, 또 가로 열고 자갈이나 흙 그리드 폭 어느 정도 필요한가요? 그러면은 대략 이 보강토 높이가 이렇게 올라갔다 하면 사십오 도 내려가서 이 높이만큼 그리드 이제 또 너무 높으면 너무 길게 깔 수 없잖아요. 보통 세 켜마다 보강토 사이즈마다 다른데 보강토 세 켜마다 그리드는 한 이 미터 정도. 근데 여기는 보강토 높이가 일 미터 이십 정도 높지가 않으니까 뭐 그리드 폭 한 일 미터 오십 정도로 세 켜마다 그냥 눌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보강토 바로 뒤에 물 빠짐이 좋게 하려고 거기다 쇄석 자갈 또는 뭐 재생골재, 폐골재도 괜찮아요. 그거를 충분히 채워줘야 돼요. 그리고 보강토를 쌓는데 과거에 이렇게 물 흐르던 이런 물길이 있어가지고 물이 이렇게 땅속으로 이렇게 물길이 나 있으면은 보강토가 굉장히 약해집니다. 이거는 보강토 뒤채움에 말이 흙이 흙이 아니라 이 팥죽 덩어리 같이 돼요. 진흙, 팥죽처럼 돼가지고 이게 거의 뭐 완전 액체는 아니지만 겔이죠. 겔, 잼, 잼식으로 보강토를 밀기 때문에 보강토가 그냥 변형되고 예, 터져나갈 수가 있다. 그래서 원인은 뭐다? 물이기 때문에 물. 그래서 보강토 쌓는데 뒤에 에, 물기가 많다. 물길이 있다. 그러면은 그거를 깊이 파서 어, 물을 다른 데로 유도시키고, 그걸 또 흙으로 덮으면 뭐예요? 그 물길이 유도가 안 되잖아요. 그 물골에다가 잡석 자갈을 잔뜩 채워서 물이 보강토 쪽 뒷면으로 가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뒤채움 잘하고 그리드 잘 깔고 켜켜마다 바이브레다로 다져가면서 세 켜마다 그리드 깔고 뒤채움하고 흙 덮고 바이브레다로 흙 누르고 이렇게만 하면은 어, 보강토 옹벽이 꽤 높아도 튼튼한 보강토가 될 수가 있어요. 어, 또 그리, 그리고 여행님이 또 질문하셨는데 쓰리디 프린트 건축과의 차이점, 장점과 단점 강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글쎄요, 어, 이거는 제가 쓰리디 어, 건축 주택을 프린트하다 에서도 나왔지만은 뭐 이건 뭐 길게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자, 이제는 로보트가 집을 지어요. 로보트가 차를 만들잖아요. 로보트가 다 그냥 스포트 용접 수백 군데 수천 군데 자동차를 그냥 다 로보트가 알아서 타타타탁 조립해가지고 나오고, 건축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어, 소프트웨어 값을 딱 컴퓨터에다 넣으면요, 지가 알아서 이렇게 프린팅을 해냅니다. 입체로. 예. 그러면 다 기능공들은 어떻게 돼요? 이제 벽돌 쌓던 기능공, 콘크리트 거푸집 하던 기능공, 다들 이제 직업을 바꿔야 될 입장이네요. 예. 그래서 어, 이 장점이라고 말하면, 자, 기계화, 자동화, 대량 생산, 규격화돼서 생산을 해낼 수가 있다. 또 시공도 빠르다. 시공도 정확하다. 뭐 이런 게 있고, 단점으로는 글쎄요, 예, 뭐 이렇게 다 연타 뭐 찍어내듯이, 예? 대량 생산을 하니까 획일화가 되고 개성이 없을 수가 있다. 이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쓰리디 프린터 건축 뭐 초기 단계라고도 할 수 있죠. 단점이 뭐 이것저것 있습니다만, 어, 뭐 지금 길게 말씀드리긴 그렇고, 어쨌든, 어, 뭐 이게 규모 제한도 있어요. 집을 크게 지려면 프린터를 큰 걸 하든지, 아니면은 이걸 파트 파트로 만들어서 피스 피스 만들어서 또 크레인으로 들어서 이렇게 조립을 해서 크게 만든다든지, 크기에 제한이 있죠. 예, 그런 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재경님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그동안 제가 영상도 못 올리고 이 질문에 대한 이제 답변을 말씀드렸고, 제가 여러 가지 또 책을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이렇게 좀, 어, 선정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있고 그런데, 이건 뭡니까? 이제 또 다른 베스트 백 가지 주택, 예, 여기에 에, 아주 잘된 작품들, 뭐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백 가지가 소개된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기회 있으면은 여기서도 한 가지씩 책을 선, 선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 이 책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제가 이탈리아에 가서 어, 사온 책이에요. 천구백사십일 년도 책인데 여기에 에, 이탈리아 로마, 예? 그 인근에 있는 건축물들, 굉장히 정말 좋은 건축물들 많이 나옵니다. 요거는 그 다음 해에 나온 거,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나온 로마의 건축물들. 예. 그래서 어, 작년에 코로나 사건 전에 갔죠. 로마에 가서 이 귀한 책 두 권을 또 건져왔죠. 그리고 또 우리한테 친근하게 예를 들면은 이런 어떤 제품 카탈로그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뭐 책자만 하네요. 이거 홈우드에서 나온 건데 여기 이제 목조주택에 관해서 여러 가지 재료들 나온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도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고 싶고, 예, 이 글로램이라는 건 또 뭐냐, 어디다 쓰이냐, 이 목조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대공간에다가 아치형 공항목재라고 그러죠. 공항목재를 써서 이 대공간에 넓은 슬래브를 지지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 이런 거 보면은 이것도 하나의 여러분들이 건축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목조주택 짓는 뭐 창호부터 해서 이 뼈대 골격 재료, 외장 재료, 내장 재료, 그다음 기초, 지붕 재료, 바닥, 이 마룻바닥 재료, 그 다음에 데크, 시공법과 벽체의 구성, 그 다음에 석고보드의 종류, 일반 석고보드, 그 다음에 방화 석고보드, 방수 석고보드, 뭐 석고보드 코너비드 쓰는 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책 한 권만 잘 이해해도요, 여러분들이 건축에 대해서 좀 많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도 좀 더 많이 정말 설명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해만 하면은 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외장재의 종류, 이 외부에 쓰는 목재, 뭐 또 어차피 뭐 이 목조주택이니까 siding 종류, 그 다음에 이 목조주택 벽에서 레인 스크린을 어떻게 설치하고 레인 스크린의 뭐 기능이라든지 시공법 이런 거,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좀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안내하고 싶고, 이거는 이제 건축 공학도 중에 그냥 뭐 성경책 같은, 예, 장기인 교수님이 쓴 건축 구조학이라는 책인데, 여기 각, 각종 이제 건축 구조, 철근 콘크리트부터 해서 뭐 조적조, 목구조 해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천구백구십사 년도 또 재판이니까, 예?
<laughs> 유명한 책입니다. 이제 이 책에서도 우리가 기본적인 거 많이 또 알 수가 있고, 이런 건 뭡니까? 이것도 뭐, 어, 주택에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제 보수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거 쭉 나와 있어요. 이건 타일 시공, 타일에다 뭐 줄눈 넣고 있네요. 예? 일본말로 매지라고 했죠. 줄눈 넣고. 그래서 이런 책들 중에 제가 선정을 해서 쭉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고, 요거는 이제 요번에 계획하고 있는, 어, 목조주택, 목조주택에 대한
요거는 지금 뭐예요? 일 층 평면, 이 층. 근데 같은 목조라도 박스형으로 지붕을 이렇게 평지붕으로도 할 수 있고, 요거를 여기 이제 이 층 부분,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정면도, 좌우 측면도, 배면도. 그래서 이렇게 박스형으로도 할 수 있고, 지붕을 이런 경사지붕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경사지붕. 경사지붕으로 하면은, 어, 지붕에서, 평지붕에서 방수 문제를 좀 많이, 에, 해방될 수 있어요. 방수 문제에서. 그래서, 어, 도면이라든지 또 여기 이제 주택에 대한 육백 가지 도면이 들어있어요. 육백.
도면. 이거 물론 미국 스타일인데 우리도 조금 여기서 이제 고치면은 굉장히 좋은 공간들이 나와요. 그래서 조금 다른 거는 이 화장실하고 주방, 이런 디테일한 설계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좀 설계가 잘 된, 그 중에서도 물론 다 설계 이제 유명한 분들이 했는데 잘 된 도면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또 설명하고 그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딸랑딸랑 알림 벨, 예? 그 다음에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 제가 제 이 지메일, 이 유-, 유튜브에서 오는 지메일이 있어요. 구글에서. 어느 분이 매달 며칠 날 구독을 <laughs> 눌렀는지 다 보입니다. 다 보여요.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 질문하고, 어, 책 소개 조금 했고, 예, 다음에 더 좋은 용-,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